자, <clears throat> 봐봐. 얘들아 집중합시다. 이거 한번 읽어봐. 무슨 말인지. 자연수의 전체집합 n에서 함수 n에서 n으로 화살을 쏘는 그런 함수가 있대요. 그쵸? 그럼 정의역도 자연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런 놈들이 막 쫙 있을 것이고 치, 아, 공역 역시 이런 놈들이 대기하고 있겠죠. 화살을 이쪽으로 쏘지요. 어, 들어와요. 쏠 건데 에프엑스는 이렇게 지금 정의돼 있어. 얘들 이렇게 괄호 안에 어떤 설명이 들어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 이거 한번 이해해 봅시다. x에다가 일을 넣으면 어떤 값이 나오는가? 얘가 과연 화살을 어디로 쏠 것인가를 먼저 보자고요. 그러면 얘들아 x에다가 일을 넣었어. 그러면 여기가 일이 들어가죠. 에프 일이 얼마입니까? 삼의 일의 자리 숫자를 말한 거죠. 삼의 일의 자리 숫자는 삼이죠. 맞아요? 그럼 이렇게 화살을 쏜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를 넣으면 이를 넣으면 삼의 제곱에 일의 자리 숫자죠. 삼의 제곱이 얼마예요? 구죠? 그럼 이는 구를 향해서 이렇게 쏜다라는 거죠. 그럼 삼을 넣으면 삼의 삼승이면 이십칠이니까 어, 얘는 칠을 향해서 쏘겠죠. 이렇게 쏜다라는 뜻이에요. 요게 이 함수의 정확한 정의라고. 이해되죠? 그럼 이렇게 썼을 때 이 함수의 치역의 원소의 합을 구하시오라고 지금 돼 있죠. 치역은 뭐였어? 선택된 남자들이었지. 맞아? 선택된 남자들이 벌써 한 놈, 두 놈, 세 놈이 드러났죠. 이런 애들이 치역이죠. 자, 그럼 하나만 더 해봅시다. 자, 삼의 사승은 일의 자리가 뭐예요? 팔십일이니까 일이죠. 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쏘겠죠. 자, 그럼 삼의 오승은 다시 삼으로 돌아오죠. 맞아요? 그러면 다시 여기 오가 이렇게 다시 돌아온다고. 자, 삼의 오승은 이게 삼이고 얘는 일이었고 삼의 육승은 여기다 다시 삼을 곱하죠. 그럼 또 구가 되겠죠. 삼의 칠승은 또 칠이 되겠죠. 삼의 팔승은 또 일이 되겠죠. 자, 지금 반복되는 게 일삼구칠, 일삼구칠이 반복되고 있겠죠. 맞아요? 자, 그러면 일삼구일, 아, 일삼구칠. 요 네 친구가 바로 선택된 자들. 따라서 치역이다라는 거예요. 됩니까? 이 네 놈을 더하면 정답이다. 다 더해보면 얼마니? 이십이냐? 어, 이십이 정답이에요. 됐죠? 넘어가.